데일리베스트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제 옆에 보시는 사진은 지난 이십일일 서울시 종로 부근의 한 버스 정류장에 설치된 천막입니다. 자유민주국민연합과 자유사랑교회 등은 이 서울 한복판에서 월 이천오백 원인 KBS 시청료 납부 거부 서명 운동을 진행했습니다. 이들은 공정성을 상실한 공영방송 KBS라는 문구가 적힌 현수막을 걸어놓은 채 KBS 시청료 거부의 필요성에 대해 거부하는 이들의 서명을 받았습니다. 서명운동은 한전 전기요금과 함께 부과되는 시청료, 방송법 개정, 티비 수상기가 없어도 부과되는 시청료 납부 거부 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칭 타칭 국민의 방송이라는 캐치프레이즈를 내건 공영방송 KBS는 왜 국민들로부터 외면받으려는 조짐을 보이고 있을까? KBS의 수신료에 대한 국민들의 불만은 문재인 정부 초기부터 커졌습니다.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 위원회 송희경 자유한국당 의원이 KBS로부터 제출받은 최근 오 년간 KBS 수신료 환불 민원이 상황을 명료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신료 환불 민원은 이천십오 년 일만 육천이백삼십팔 건에서 이천십육 년 일만 오천칠백사십육 건으로 비슷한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그러다 문정권 출범 이후인 이천십칠 년 이만 이백사십육 건을 기록하게 됩니다. 올해의 경우 구월까지만 이만 오천구백육십사 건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중 구십 퍼센트 이상은 모두 말소 요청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내지 못하겠다는 것입니다. 방송가에서는 지난해 말 즈음에서 KBS 수신료 납부 거부 목소리가 증폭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KBS의 좌편향과 무관하지 않다는 분석입니다. 지난해 구월 민주노총 산하 언론노조 KBS, 엠비씨 각 본부가 대대적인 파업에 돌입했고 각종 프로그램이 삼 개월 이상 대량 결방 사태를 빚었습니다. 특히 양승동 사장 취임 이후 특정 방송인의 시사 코너 진행, 천안함 의혹 제기 보도, 약산 김원봉 주제 특집 드라마 편성 등이 논란을 일으키면서 KBS의 행보가 지나치게 왼쪽으로 기울어져 있다는 지적이 빗발치기 시작했습니다. 티비 방송을 수신하는 국민이 KBS에 내야 하는 시청료는 월 이천오백 원, 일 년에 삼만 원입니다. 티비 방송 수신을 위한 수상기를 소지한 자를 대상으로 지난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전기요금과 함께 의무 징수하고 있는데 수신료는 KBS 방송 매출 중 사십오 퍼센트 상당을 차지할 만큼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방송법 제육십사 조에는 텔레비전 수상기를 소지한 자에 대한 수상기 등록과 수신료 납부 의무를 적시하고 있습니다. 또 방송법 시행령 제삼십구 조에 따르면 학교의 교실, 국가 혹은 지방자치단체에서 공무용으로 비치한 수상기는 수상기 등록이 면제돼 수신료 부과 대상이 아니지만 일반 주거지에 설치된 수상기는 등록 및 요금 납부 의무 대상입니다. KBS 수신료는 현재 한국전력이 위탁 징수하고 있습니다. 한전은 통상 모든 가구에 티비 수상기가 설치됐다는 것을 전제로 전기료와 함께 수신료를 징수하고 있는데 티비가 없는 가구도 본인이 모르는 사이 KBS 수수료를 내고 있을 확률이 높다는 점도 문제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에, 그렇다면 수신료를 내지 않는 방법이 있을까 궁금해 하실 텐데요. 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있습니다. 수신료를 내지 않으려면 우선 KBS나 한전에 티비 말소 신청을 해야 합니다. 티비를 보지 않는다는 사실을 일일이 확인받아야 수신료를 면제받을 수 있으나 당초 수신료를 전기료와 같은 차원으로 사실상 의무 부과한 것부터 문제란 지적입니다. 포털 네이버 실시간 댓글에서 한 네티즌은 넷플릭스랑 유튜브만 보는 나 같은 사람도 다 내야 한다니 수신료 납부는 이치에 맞지 않고 공익성도 전혀 없다고 본다. 오히려 공영방송에 노조가 생기면서 자신들의 기득권을 위해 국민들의 알 권리를 침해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거부운동에 동참하겠다는 의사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거리까지 나온 KBS 수신료 거부 서명을 두고 KBS 공영노조가 이십이일 성명을 냈습니다. KBS 공영노조는 국민들이 수신료를 거부하는 이유는 공정보도를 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진단했습니다. 공영노조 측은 KBS는 마치 문재인 정권 홍보기관처럼 정권에 유리한 것은 대대적으로 보도하고 불리한 것은 아예 보도조차 하지 않는다는 비판을 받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 김정은에 대해선 마치 연예인이나 된 듯 대대적으로 보도하는 반면 해체되고 있는 안보에 대해서는 두 눈을 감고 있다는 비난도 일고 있다며 내부적으로는 적폐청산위원회를 만들어 반대 목소리를 내는 직원들의 보복성 징계를 추진하고 있다고 안팎의 문제점을 진단했습니다. 또한 공영노조는 KBS의 주인인 시청자를 무시하는 이런 KBS의 어느 시청자가 과연 수신료를 낼 것인가, 수신료를 내달라고 하는 것이 부끄럽지도 않은가라고 KBS를 질책하며 회사를 이 지경으로 만들어 놓고 연임하겠다고 나선 양 사장도 이 사태에 책임을 져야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